형님,
어, 전화 못 받았다.
예, 그 뭐냐, 그 유튜브 코리아 그거 뭐예요?
뭘 뭐야? 내용은 그대로지.
야, 그거 진짜 그 나쁜 놈들이네, 유튜브 코리아 진짜.
뭐 나쁜 놈들이라 그래서 뭐 어떻게 그럼 뭐 씨발 뭐 깡패지 뭐.
그쵸, 뭐,
아니 뭐 세입자 입장에서 뭐 건물주가 갑이 주면 어떡하냐?
아씨, 억울해. 아니, 이게, 이제, 이제 이런 콘텐츠, 씨. 뭐 잠깐 뭐, 가랑비 지나가듯이 지나가면 되는 건가?
모르지 나도. 근데 어쨌든 일환이 형이 얘기를 해줬다고 하는데 그 형도 어쨌든 얘기하는 곳이 유튜브 쪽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유튜브 코리아하고 인연이 있는 대통령실 그 시민사회 수석실 그쪽하고 이야기를 한 걸로 나는 알고 있는데, 근데 이제 뭐 그쪽도 어쨌든 뭐 다이렉트 선이 아니고 다리 건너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 뭐 일단은 뭐, 뭐 일단 우리가 조심해야지.
음, 음, 음,
그래서 나는 오늘 일단 사무실 들어가서 나는 노딱 확정된 거나 또는 빨딱이거나 이렇게 돼 있던 영상들 다 삭제할 거고, 어, 뭐 라이브든 뭐든 뭐 저작권 침해든 뭐든 하여튼 씨발 뭐라도 하나, 그 다음에 그 뭐 이제 웬만하면 개인 이렇게 막 얼굴 노출하면서 막 이렇게 한 것들 좀 웬만하면 영상 지금 내릴까 생각 중이야, 올라간 것 중에.
음, 네네네. 음,
왜냐하면 마찬가지로 지금 진짜 정부에서 그 더탐사 때문에 좀 압박을 한 걸로 알고 있어.
네네네.
청담동 술자리 때문에.
음,
근데 이제 더탐사만 콕 집어서 날릴 수가 없으니까 이번에 상반기에 구글에서 가짜뉴스 선동,
음, 음,
그 다음에 타인에 대한 증오감 표출, 혐오감 조성, 이걸로 해갖고 사이버 렉카 채널들하고 가짜뉴스 선, 뭐 선포하는 유사 언론 채널 해갖고 내가 알기로는 한 열 개인가 스무 개가 그 수익 정지 그 처리를 할 거야, 내가 알기로는.
음, 음. 네.
그 중에 너와 나도 분명히 명단이 있는 걸 난 알고 있어.
아, 그래요?
어.
아, 이거 막을 방법이 없나?
그러니까 이제 조심해야지, 지금부터 좀. 지울 거 지우고 너도 정리를 하라고.
음, 네네네.
근데 지금 상황에서 네가 찌양 거 터뜨리면 너 그냥 가는 거야.
형님 입장에서는 이거 엿 바꿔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당연하지. 너 왜냐하면 너 유튜브 입장에서 유튜브 입장에서 쯔양이 얼마나 건강하고 얼마나 황금알을 낳는 거인데 네가 쯔양을 건드리면 가뜩이나 너는 지금 씨발 용의선상에 있는 앤데 너가 제일 타겟이지.
음, 그럼 형님, 음,
쯔양 건드리는 순간.
그럼 형님이 보기에는 그냥 엿 바꿔 먹어라.
나는 절대 안 하지.
음, 아까 형님 입장에서 볼 땐 엿 바꿔 먹는 게 낫다.
아니 채널을 지켜야지. 쯔양 터뜨리고 너 채널 날아가면 뭐 할 거야. 쯔양 하나 밟는다고 니네 채널 이제 앞으로 전체 앞으로 계속 무기한 수익 뭐, 뭐 정지되면은 그 네가 한번 저울질을 해보라는 거야.
음, 그렇군요.
음. 네가 한번 저울질 해봐. 어떤 게 더 너한테 이로운가.
음, 아니, 유튜브 새끼들이 좀 깡패긴 해.
아니, 깡패긴 한 게 아니라 건물주야.
음, 그쵸.
음, 아니면 족같으면 다른 플랫폼 가서 해야 돼.
<laughs>
답이 없어. 아프리카도 마찬가지 아니야. 왜 아프리카에서 어? 그 뭐야? 그 수길이 아저씨한테 왜 비제이들이 빌빌 기겠냐.
음,
그리고 왜 아프리카에서는 어? 커맨더 지코나 철구나 이런 사람들이 맨날 논란 일으키고 맨날 뭐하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왜 어떠한 제재도 안 하겠냐.
음,
현금화를 낳아주는 거위잖아.
<clears throat> 그렇죠.
어. 너, 너가 쯔양 건드리는 걸로 해서 누구한테 한 돈 십억 받는다고 하면, 아니, 막말로 채널 날아가도 뭐 씨발 뭐 한 십억 챙겼으니까 됐다 치겠는데, 뭐 그런 것도 아니라고 한다면은 내가 봤을 때는 모르겠다.
음, 음,
그냥 뭐 일단 지금 상황이 안 좋으니까 잘 선택을 해.
음, 음.